얼마 전 미국에서 두 친구가 법정까지 가면서 다투는 일이 하나 일어났었습니다. 어, 절친이었던 두 친구가 함께 복권을 구입하면서 만약 둘 중에 한 명이라도 당첨이 되면은 상금을 나누자는 각서까지 쓰면서 약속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정말로 한 친구가 복권에 당첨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복권의 주인은 아주 큰 상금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상금을 받은 그 친구가 약속대로 이행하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물론 장난으로 시작했겠지만 나중에는 각서까지 언급하면서 두 사람은 상금을 가지고 법정까지 가게 되었고 결국에는 두 사람의 우정은 돈 앞에서 아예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돈을 가장 사랑했던 그 사람은 친구에게 자기의 상금을 포기할 마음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절대로 상금을 나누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욕심이죠. 욕심은 우리가 원하는 걸 쥐고 있을 때 절대로 그것을 내려주지 못하게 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이와 반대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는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우리의 욕심을 내려놓고 우리가 갖고 있는 최고의 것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한나는 간절한 기도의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그녀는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의 아내 중 한 명이었는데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던 근심이 있었습니다. 게다가 엘가나의 또 다른 아내였던 브닌나는 자녀가 있어서 자녀가 없는 한나를 괴롭혀서 더욱 그녀를 힘들게 하였습니다. 성경에서는 브닌나는 한나의 적수라고 표현할 만큼 두 사람의 사이는 결코 좋지 않았었습니다. 비록 엘가나가 한나를 더욱 아끼고 사랑하고 또 배려했었음에도 한나는 자신에게 자녀가 없다는 사실 때문에 더욱 괴로워하고 또 힘들어했던 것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한나는 하나님께 기도를 하게 됩니다. 자신의 마음에 있는 슬픔이 너무나도 감당하기 힘든 만큼으로 그런 정도가 되자 한나는 하나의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면서 기도를 하였고 하나님께 아주 간절하게 기도를 드립니다. 십일 절에서 한나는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이렇게 나가 서원을 기도드립니다. 한나의 간절한 마음을 충분히 느끼신 기도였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녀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아들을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그의 이름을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라는 의미로 사무엘이라고 짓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이자 또 선지자로서 왕정시대가 열리기 전까지 백성들을 다스리는 큰 일을 감당하게 됩니다. 우리말의 표현처럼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만큼 귀하게 얻은 자녀를 얻은 한나는 이후 어떻게 행하였나요? 어렵게 얻은 자녀인 만큼 아마도 애지중지하면서 아주 귀하게 키우는 게 일반적인 부모의 모습일 겁니다. 게다가 사무엘은 하나님의 응답을 통해 얻은 자녀인 만큼 더욱 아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한나는 이십이 절에서 사무엘에 대한 자신의 결심을 남편 엘가나에게 이렇게 고백을 하죠. 아이를 젖대거든 내가 그리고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리이다.
자신 하나님께 서원 기도 드렸을 때 함께 드렸던 약속을 그대로 이행하겠던 그런 의지였습니다. 비록 귀하게 얻은 자녀였지만, 너무나도 귀하고 소중한 자녀였지만 자신이 서원하고 또 약속했던 내용을 잊지 않고 반드시 기도를 행하겠다는 한나의 결심을 볼 수 있는 그런 고백이었습니다. 그래서 한나는 갓난 아이였던 사무엘을 젖이 뗄 때까지 본인이 직접 양육하였고, 그 후에 사무엘을 데리고 하나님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서 엘리에게 하나님께 엘리에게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헌신합니다. 그는 제사장 엘리에게 자신이 기도했던 여자임을 밝히면서 자신의 자녀가 자신의 기도가 자신의 기도에 하나님이 주신 응답임을 간증하면서 하나님께 드린 서원의 기도를 지키기 위해 사무엘을 헌신해, 헌신하겠다고 고백을 합니다. 이것은 절대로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겁니다. 자신이 간절히 바랬고 또 기도를 통해 얻은 자녀인 만큼 어쩌면 하나님께 올린 서원의 기도를 후회할 만큼 그런 상황이었던 것이었죠. 하지만 나중에 저도 안 사실이지만 저희 어머니도 이런 서원 기도 드렸다고 합니다. 제가 태어난 이후에 저희 어머니께서 저와 저희 형을 두고 서원 기도 드리면서 둘 중에 한 명은 하나님의 일을 위해 서원하겠다 기도드렸다고 합니다. 나중에 제가 어, 들은 얘기지만 사실 그게 제가 될 거라고 예상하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나중에 제가 어머니께 물어보면서 혹시 그런 서원 기도를 후회하지 않으셨는지 물어봤을 때 어머니는 그 질문의 대답을 비록 그런 마음이 있었지만 본인이 드는 서원 기도 그리고 제가 부르심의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후회는 하지만 그렇다고 그렇게 대답을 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근데 바로 이게 어쩌면은 부모의 마음일 겁니다. 아무리 믿음이 좋고 또 본인이 서원을 하였더라도 하나님께 서원한 것처럼 사랑하는 자녀를 헌신하는 결코 쉬운 일은 아닐 겁니다. 그래서 한나가 오늘 말씀에 보여준 그 모습은 그만큼 대단한 모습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 모습을 통해서 한나가 하나님을 얼마나 경외하고 있는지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나가 얼마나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는지는 그가 준비한 일들을 통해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그는 사무엘이 젖을 뗐을 때에 그저 사무엘만 데리고 올라간 게 아니라 하나님께 드릴 예물을 아주 정성스럽게 준비하였습니다. 한나가 준비한 예물은 수소 세 마리와 밀가루 한 에바 그리고 포도주 한 가죽 부대였다고 나와 있는데, 여기서 나오는 수소 세 마리는 어 사실 칠십이 년의 성경에서 보면은 세 마리의 제물이 아니라 세 살 된 수소라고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시 세 살 된 수소는 가장 가치 있는 제물로 여겨졌기 때문에 한나가 하나님께 드릴 예물을 얼마나 정성스럽게 준비하는지 우리 알 수 있는 겁니다. 한나는 자신의 아들 사무엘을 제사장 엘리에게 맡기는 것과 함께 정성스럽게 준비했던 제물들을 드리면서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이렇게 사무엘을 하나님께 헌신한 일은 자신이 가장 사랑하고 또 아끼는 것을 욕심으로 쥐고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또 하나님, 하나님과 또 하나님께 소원하는 일을 우선으로 하는 한나의 모습입니다. 사실 이 일은 이성적으로나 논리적으로 이해하기 힘든 일입니다. 왜냐하면 사무엘은 그만큼 한나에게 소중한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논리적으로 생각했을 때 사무엘이 한나에게 의미하는 그만큼 가장 사랑하고 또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어떠한 이유에서든지 포기하는 일은 아마도 없을 겁니다. 하지만 만약 우리가 사랑하는 무언가를, 그 누군가를 포기하거나 내놓게 된다면은 그것은 아마도 더 사랑하는 무언가가 생겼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어떠한 희생도 감수할 수 있게 되죠. 한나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경배하였습니다. 자신이 가장 힘들었을 때 자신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준 하나님의 은혜로 사무엘이라는 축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한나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없, 감사하지 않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을 얻게 된 것도 큰 기쁨이었지만 그것보다도 더욱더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건 더욱더 큰 기쁨이었던 것이었죠. 이렇게 자신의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께 감사했고 또 경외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한나는 조금 더 망설이지 않고 사무엘을 자신의 소원한 대로 또 약속한 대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경에서는 한나와 같이 자신이 사랑하는 무언가를 더 큰 목적으로 희생한 사건이 하나 더 있었죠. 이 사건은 바로 하나님께서 자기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신 사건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신 만큼 우리를 사, 사랑하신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큰 희생을, 희생을 감당하신 이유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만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 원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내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하나님의 사랑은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십자가의 그 희생을 통해서 우리에게 죄 사함이라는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으로 죄에서 그리고 사망으로부터 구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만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확증하신 이 사랑은 결코 작은 사랑이 아닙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의 크기와 깊이를 깨달아서 그 사랑에 감사한 우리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한나가 오늘 본문에서 보여준 그 모습과 같이 우리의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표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너무나도 많은 것들을 아낌없이 허락하셨, 허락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아낌없이 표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은 우리가 소유한 것 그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실을 기억하여서 우리에게 가장 귀하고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최선으로 또 최고의 것으로 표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씨제이엘에프 일오삼 기도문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읽을 때 마음을 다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씨제이엘에프 일오삼 비전을 통하여 하나님만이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씨제이엘에프 일오삼 비전을 통하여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가득한 부흥의 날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천명, 천명의 예배자가 모여 오십 개의 선교 사역지를 후원하고 세 개의 선교지 예배 처소를 세우게 해 주시옵소서. 천명의 예배자가 모여 이 지역의 영적 영향력을 강하게 나타내는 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인도 차이나 반도에 오십 개의 선교 사역지를 후원할 수 있도록 필요한 자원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세 개의 선교지 예배 처소를 건축하여 하나님 나라 확장에 더욱 이바지하게 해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씨제이엘에프 일오삼 비전을 자신의 비전으로 품고 한 차원 높은 영적 세계로 비상하게 해 주시옵소서. 씨제이엘에프 일오삼 비전을 통하여 개인과 가정과 교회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게 해 주시옵소서. 씨제이엘에프 일오삼 비전을 이루어가는 동안 악한 사탄의 방해를 물리쳐 주시옵소서. 씨제이엘에프 일오삼 비전을 통하여 호치민 지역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게 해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으로 우리를, 우리에게 항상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허락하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여 우리를 구원하신 은혜와 베푸신 모든 것에 감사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우리의 욕심을 내려놓고 우리가 가진 최고와 최선의 것으로, 최선의 모습으로 예배하고 또 헌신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씨제이엘에프 일오삼 비전과 같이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 순종하는 교회들을 함께 기도하면서 또 여러분께서 오늘 아침에 가지고 나온 개인과 가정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